안녕하십니까, 왕대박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청운면 갈운리 웰빙에 최적화된 황토벽돌 집을 소개시키고자 오늘 나왔습니다. 여기가 그 갈운리 그 황토벽돌로 된 그 단지입니다. 여기가 이제 보시면은 한 여섯 채 정도가 있어요. 다 이제 황토 벽돌로만 지어진 집들이죠. 음, 경계가 이제 여기 끝단부터 해서 음, 여기 소나무, 여기 이제 이렇게 석축이 있는 요 모퉁이서부터 출발합니다. 길은 뭐 널찍널찍하죠. 그리고 이 단지, 특히 이 집은 그 육번국도에서 상당히 가까워요. 이 거리가 육번국도 거의 한 육백 미터 밖에 안 되고, 뭐 마을버스 타는데도 한 걸어서 한 육백 미터 정도 내려가면 있고, 편의시설도 이제 그 용두리, 바로 옆이 용두리거든요. 거기가 뭐 초등학교, 고등학교, 뭐 면사무소, 시외버스 터미널 그런 것도 있어서 뭐 편의시설 가는데도 전혀 뭐 지장이 없습니다. 이렇게 뭐 길도 널찍널찍하고요. 이 단지화된 데는 이렇게 길이 좋아요. 이게 보통 이게 육 미터 도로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음, 조용한 데죠. 여기 청운면 자체가 이제 물 좋고 공기 맑기로 유명한 동네거든, 면이거든요. 청운면 자체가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, 음, 음. 그리고 이제 요쪽으로 가면 여기 이제 주차장, 주차장 그 박스로 들어가는 데고요. 이렇게 이제 마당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천천히 이렇게. 음. 그리고 이 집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게 대지가 사백이십 평 중에 이제 그 도로 지분이 오십구 평이 포함된 겁니다. 그리고 건평은 사십일 평인데 뭐 주차 박스까지 해서 뭐 창고 하게 되면 한 육십 평 됩니다. 육십 평 되고 단층인데 이제 올라가는 계단 만들어서 우리가 보통 뭐 다락방이라고 그러죠. 그러니까 우리 그 남자들의 그 쉼터 아니면 어린이들의 놀이터 그렇게 되겠죠. 음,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황토 벽돌집이고, 그리고 방 세 개, 화장실 둘, 뭐 난방은 뭐 심야전기, 그리고 지하수를 쓰고 개별 정화조를 씁니다, 여기는. 그리고 이제 이 준공은 이천오 년 칠월이에요. 음, 좀 연식은 됐고요. 근데 워낙 이제 바닥재부터 튼튼하게 져가지고 이렇게 뭐 크게 뭐 보수한다거나 뭐 그럴 필요는 없을 겁니다. 음, 지금 오늘 이제 늦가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나무들이 좀 노리끼리해지고 그렇습니다. 이런 철쭉이 이제 봄에 피면은 상당히 예쁘죠. 제가 이제 마당으로 내려가서 올라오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대지가 사백이십 평이다 보니까 상당히 넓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 그 정자 자리, 요 끝단, 끝단부터 해서 쭉 오게 되면 이게 약간 이 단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집이 이렇게 마당이 이제 이 단형으로 되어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둘레가 산이에요. 산이고 이렇게 딱 안정감 있게 딱 앉았죠. 이렇게 보시면은. 음. 근데 이런 집은 이제 여기서 그 이 집까지 서울에서 보통 강, 보통 그 서울이라면 강남을 기준으로 하죠. 음, 이건 육봉대에서 가깝기 때문에 한 1시간 이십 분이면 옵니다. 음, 근데 여기는 이제 뭐 여기서 뭐 출퇴근 한다거나 그런 분들은 좀 무리가 있어요. 왜냐하면 전철이 없습니다, 여기는. 뭐 이제 용문까지 오니까 지평 이런 데는 이제 전철이 있어서 그런, 그런 데는 이제 출퇴근이 가능한데, 이런 집은 웰빙 주택이라고 그래요. 그냥 황토 흙집으로, 그리고 바닥재도 뭐 숯 깔고 진흙 깔고 소금 깔고 다지기를 많이 한 집입니다. 이렇게 이런 집들은 그냥 그 은퇴 후, 아, 난 요렇게 이제 온화한 동네에서 좀 쉬고 싶다, 이런 분들한테 제가 추천드리는 집입니다. 음, 요렇게 보시면은 아주 자세가 딱 예뻐요. 아주 균형이 잘 잡혔습니다. 집 앉은 텃자리가. 제가 오늘 저 주차 박스를 못 보여드리는데, 저희 주차 박스가 이제 다 원격 조정으로 돼요. 음, 그래가지고 아주 손쉽게 상당히 저 깊고 폭이 넓어요. 제가 오늘 그건 좀 제가 못 보여드리는 게 좀 아쉽습니다. 이렇게 보시고 이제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은, 자, 이제 집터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한 바퀴씩 돌아보면은, 음, 이렇죠. 저런 소나무는 이제 그 눈 오기 전에 전지를 싹 해야 됩니다. 이게 눈 맞으면은 그 나뭇가지가 다 부러져요. 그래서 전지를 한번 싹 하면 저게 바람 불면 아주 예쁩니다. 한 사날사날하게 흔들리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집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뭐 다 황토 벽돌로 다 돼 있고, 요 주변에는 데크로 이렇게 싹 정리가 돼 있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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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쏙 돌아가고 여기까지고, 이제 저 이제 뒤 창고로 나오게 되면 저 뒤쪽으로 또 데크가 또 있어요. 그건 제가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공기가 참 좋습니다. 벌써 옥천면하고 또 여기 공기가 또 틀려요. <laughs> 그 면마다 좀 이렇게 그 서울하고 멀어지면 멀을수록 공기가 상당히 맑아지는 것 같아요. 벌써 여기 청운면 들어오면 공기가 확, 확 틀려집니다. 벌써. 그럼 일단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은 오른쪽에 뭐 신발장 있고 다 그렇죠. 음. 거실 참 해 무지 들어옵니다. 아, 이 거실 참 좋네요. 밖은 웅장하고 거실은 좀 온화한 느낌이 납니다. 아우, 향이 참 좋아요. 음, 좋습니다. 채광창도 밝고 마을바닥인데 이 바닥이 무지 단단해요. 여기는 이제 그 바닥 공사를 이제 다지기를 많이 한 땅에 여기 이제 뭐 마사토 깔고 진흙 깔고 소금 깔고 숯, 왜냐면 여기는 습도, 습도 같은 거 이제 다 조절할 수 있게끔 돼 있고, 음, 창들은 이렇게 남향이기 때문에 햇살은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그 기둥들이 여기 그 러시아에서 홍송입니다. 홍송. 그리고 이제 요런 그 보나 대들보 기둥 이런 것들이 그 한옥 양식으로 돼 있어요. 이거 못 하나 박지 않은 겁니다. 자세히 보시면은 다 이렇게 짜맞추기 한 거예요. 음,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. 음, 여기 층고도 높아요. 음, 층고도 높아가지고 시원합니다. 이 청동입니다. 청동. 이게 그냥 웰빙 주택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시고, 여기 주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방은 이런 식으로 다 돼 있고, 음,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뒤로 나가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뜰이에요. 뒤뜰. 여기 뒤에 가시면은 이제 뭐 항아리나 뭐 이런 거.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창고 겸 보일러실 이렇게 돼 있죠. 여기가 이제 그 뭐 고기 구워 먹고 그런 데로 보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음,
방이
여기는 이제 방, 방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가 이제 안방, 침실 되고요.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습니다. 뭐, 뭐 창들이 있어가지고 뭐 시원합니다. 시원하고.
이쪽에도 이쪽
음, 여기도 이제 방.
욕실도 있고요.
여기가 이제 주 안방이 되겠습니다. 안방이고, 여기 이제 그 한지로 돼 있어요. 한지로 돼 있어서 이제 뭐, 음, 그래서 이제 다 이렇게 싹 돼 있습니다.
요, 요것도 아홉 개, 이거 전벽도 아홉 개 나무.
그리고 안방에는 이제 화장실, 또 반신욕기도 있고, 세탁, 워낙 화장실이 넓으면 뭐 여기 세탁기도 있네요.
반신욕기 이거.
어, 좋네요. 이런 식으로. 아, 나무 향이 그냥, 음, 좋습니다. 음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
여기도 화장실.
여기 이제 그 손님, 손님용 화장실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손님 여기도 뭐 화장실이 넓기 때문에 뭐 욕조도 다 있네요. 아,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. 음. 어, 여기 또, 또 조그만 방이 또 하나 있고요. 음, 각 방마다 뭐 붙박이장은 다 있고요.
붙박이장.
창틀 좋고요. 환기 좋고 채광 다 좋습니다. 한지를 참 오래간만에 봅니다. 아, 한지 바른 집 정말 오래간만에 봅니다. 음. 그리고 이제 이 층 다락방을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 층 다락방은 사용은 안 해요. 사용은 안, 예, 안 하는데 제가 그래도 보여는 드려야죠.
한 이십, 한 이십 평 돼.
아, 여기 찜질방 냄새 납니다. 아이고, 부지런습니다. 여기도. 이게 지금 짐이 많아서 그렇죠. 여기 와, 잘만 정리해 놓으면은 아, 훌륭한 놀이터가 또 하나 될 것 같습니다. 겉은 예쁘고 웅장하면서 안은 참 온화한 집이었습니다. 이 매매가를 제가 말씀 안 드렸잖아요. 육억 팔천입니다. 육억 팔천이고, 여기가 이제 그 황토 마을 단지다 보니까 그런 이제 황토 벽돌 구조로 된 집을 원하시고 이제 아 몸이 좀 쉬고 싶다 이러신 분들, 그리고 뭐 은퇴 후 공기 좋고 물 맑은 곳에서 좀 잠시 머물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. 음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